주님께서 시간 시간마다 또 여러 가지 특별 활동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그런 이제 메시지가 있어서 참 감사를 드리고, 이런 주제가 우리가 단순히 뭐 2박 3일 이렇게 야외에 와서 즐기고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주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대로 우리의 심령이 그 변화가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특별히 베드로를 부르시고 자기의 남은 사역을 맡기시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베드로는 훌륭한 사람들이고 또 제자들도 그렇지만, 그러나 그들을 부르셔서 일을 맡기기 직전까지만 해도 제자들의 상태는 그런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주의 만찬을 잡히시던 밤에 제정을 하시고 떡을 나눠주시고 또 잔을 나누시면서 주님의 죽음에 대한 것을 이 만찬 예식의 제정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시간에도 제자들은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만찬상 앞에서도 제자들 중에 누가 크냐, 이것을 가지고 논쟁할 만큼 제자들의 그 모습은 예수님의 남은 사역을 감당할 만한 그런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겠다 하는 그 사인을 베드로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하신 그대로 그 장담하던 베드로가 내가 죽을지언정 결코 주님을 떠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던 베드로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한 자신을 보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나서 그때 비로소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돌이키는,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고 하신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그것을 깨닫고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베드로를 부르셔서 사명을 맡기시는데 그것도 우연이 아닌 세 번 질문을 하시죠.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전에는 베드로가 그런 마음이 아니었죠. 다른 제자들보다 베드로가 아주 신앙이 더 좋고 주님을 더 충성스럽게 따라가고 섬기고 이런 그 마음이 가득 차 있었는데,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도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셨을 때 베드로의 대답은 과거에 그 자신만만했던 대답은 다 어디 가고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렇게 겸손하게 주님의 그 말에 응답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세 번씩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아마 제가 묵상하기에 베드로의 마음이 아마 찢어지는 것 같았을 것 같아요. 메어지는 것 같았을 것 같아요. 그 양심에 예수님의 하신 그런 그 말씀들이 기억이 나서 아마 베드로의 마음 속에는 정말 예수님 앞에 이렇게 겸손하게 머리를 숙이고 무릎을 꿇는 이런 마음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베드로가 그 사랑하던 주님인데 결코 배반하지 않겠다고 하던 그 주님인데 작은 계집아이가 와서 내가 그 도당이다, 그와 함께 있었다, 그 얘기를 할 때 작은 그런 여자아이에게도 내가 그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러면서 부인하고 또 저주까지 하는 이런 자기의 모습을 생각을 했을 때 아마 베드로는 주님 앞에서 겸손해질 수밖에 없었을 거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우리 각자에게 소명을 주십니다. 우리를 구원받게 하시고 그 후에 우리는 어떤 모양으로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사명을 주세요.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를 우리 각자가 다 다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런 사명 가운데로 우리를 부르시고 계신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주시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지금 말씀드린 돌이키라는, 네가 먼저 돌이키라.
네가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라 하는 것이에요. 오늘 아침에는 모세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 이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번 창세기 3장을 펴서 한 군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1절부터 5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1절서부터 5절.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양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면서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 거룩한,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까 이 네가 선 곳에서 신을 벗으라. 사명을 받기 전에 모세가 이렇게 신을 벗는, 이건 단순히 그냥 물리적으로 신을 벗는 게 아니라 어떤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어떤 마음의 자세, 지금 어떤 그 마음으로 이 사명을 감당할 건지에 대한 그런 이제 말씀이라고 보여집니다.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10절에 보면 바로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10절에 보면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은 애굽에서 아주 고통을 당하고 있는, 그 종노릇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선택을 하셔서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해내겠다고 하시는 이런 사명을 맡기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네 발에 신을 벗으라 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과거에도 모세는 공주의 아들로 애굽에서 자랐습니다. 40년 동안을 공주의 아들로 자랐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부유하고 이렇게 높임을 받고 이런 위치에서 40살이 되도록 그런 환경에서 이 모세가 자랐습니다. 그러면서도 어머니의 어렸을 때부터의 그 교육을 받아서 이 모세의 마음속에는 자기 백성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 백성을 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시도를 했어요. 근데 실패하고 말았죠. 아마 여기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네 발에 신을 벗으라, 거기에 아마 미치지 못하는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모세가 이스라엘을 구하려고 자기 맘만 가지고 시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 그냥 애굽 사람 한 사람을 때려 죽이고 모래에다가 파묻고, 그리고 두려워해서 바로가 자기를 찾으니까 두려워해서 미디안으로 도망을 쳐서 지금 미디안에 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미디안에서 부인을 만나고 그 장인의 양무리를 치는 그런 일을 40년 동안을 또 미디안에서 일을 했습니다. 40년이 찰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불꽃 가운데서 이제 나타나셔서 모세를 부르시는 거예요. 불꽃은 타고 있는데, 떨기나무가 불꽃에 타고 있는데 사라지질 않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잖아요. 불이 타면 타서 없어져야 하는데 나무는 그대로 있고 불은 타고, 아마 이게 그 이스라엘의 현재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 애굽의 바로의 그런 학정 밑에서 아주 고난, 불같은 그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스라엘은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망하지 않는 거예요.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그렇게 존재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모세에게 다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사실은 그 미디안 땅은 거룩한 땅은 아니에요. 그런데 그 불꽃, 불에 타고 있는 그 떨기나무가 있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고 그렇게 되니까 그 땅이 거룩한 땅이 된 거예요. 거룩한 땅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거기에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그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을 벗으라는 뜻은 무슨 말일까? 이 신은 그때 당시에 어떤 사람의 권리, 그런 소유, 자유, 자기 주장 이런 것을 의미한다고 해요. 그때 시대에. 그러니까 그런 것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이 모세는 40년 동안 궁궐에서 살면서 자기도 모르게 자기에게 길들여져 있는, 아주 익숙하게 되어 있는 그런 그 애굽의 풍습들, 그런 아주 호화로운 생활, 이런 것이 은연중에 모세에게 물들여 있었을 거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기간이 짧은 기간이 아니고 40년이나 되는 그런 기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버리라는 거예요. 그런 것을 이제 더 내세우고 그런 걸 그냥 가지고 있으면 필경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내지 못하는 이런 실패하는 이런 사람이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부탁하신 대로 애굽에서 인도해서 가나안까지 인도하려고 하면 한마디로 말하면 내게 있는 내 자아를 그냥 내려놓으라. 너는 내려놓으라. 내가 시키는 대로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이니까 자기 주장이나 자신을 내려놓지 않고 하다 보면 하나님의 일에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그는 또 미디안에 와서 40년 동안 양치는 일을 했어요. 이거는 뭐 아주 천한 일입니다. 양을 치는 일은 뭐 양을 우리도 청소해야 되고 배설물도 치워야 되고 냄새나고 이런 아주 천한 일이에요. 신분이 완전히 뒤바뀐 거예요. 왕궁에서 자란 이 모세가 지금은 아주 냄새나는 그런 양우리에서 양을 치면서 그것도 그 애굽에서 보낸 세월만큼 이 미디안에서 그런 세월을 보냈습니다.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애굽에서 살았을 때 그 의기충천했던 그런 마음, 그런 것은 아마 다 사라졌을 것 같아요. 그래서 40년 동안 이제 양을 치다 보니까 반대로 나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 나는 그저 비천한 사람, 뭐 이런 자기를 낮추다 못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낙심, 자기 자존감이 없는 그런 모습으로 살았었지 않을까, 40년 동안. 이제 그런 가운데서 네 발의 신을 벗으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그런 거예요. 과거에 왕궁에서 생활했던 그런 마음도 이제 다 버리고, 그리고 이 미디안에서 겪었던 40년 동안에 자기 아주 비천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감이 없는 이런 상황에서도 자신을 내려놓아야 돼요. 왜 그러냐 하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 모세가 이제 당장 애굽에 가서 그 권력이 있는, 권세가 있는 바로 왕을 상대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담대함이 없으면 어떻게 그 높은 지위에 있는, 권세에 있는 그런 바로 왕을 대항해 가지고 아무것도 힘이 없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에게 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가운데서 끌어내서 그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또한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기 일을 맡기기 전에 모세를 무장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완전히 이 모세는 지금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자신감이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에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 모세는 정말 이런 일에 합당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이잖아요. 그러니까 거룩한 민족이에요. 그래서 네가 선 땅은 거룩한 곳이다. 지금 미디안 땅이지만 그러나 네가 곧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애굽으로 가게 될 거야. 그런데 그 땅은 거룩한 땅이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부르시고 거기 임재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인도하여 낸 후에도 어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고 불신하고 이렇게 했죠. 그런 것도 이 모세가 다 이겨내야 했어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이 모세는 그 백성들을 이렇게 40년 동안 광야 생활 가운데 인도하는 그런 일에 이렇게 쓰임을 받았던 이제 그런 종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모세와 함께 동역하던 아론은 그렇지 않았어요. 말을 잘하기 때문에 모세와 동역을 하기는 했지만, 그러나 그는 백성들이 비난하고 백성들이 원망하고 이럴 때 그것을 이길 힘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는 여기가 좋죠? 말씀 매 시간 말씀 듣고 성도들 교제하고 또 끼마다 맛있는 음식 해서 먹고 그냥 여기가 천국인 것 같아요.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만 계속 그냥 살 수 있으면 뭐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 내려가야 합니다.
우리가 내려가는 이 세상은 만만치 않아요. 바로 같은 권세가 의기양양하게 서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를 대항해서 싸워야 해요. 또 나를 낙심시키는, 나를 힘없게 만드는 그런 소리들, 그런 일들이 우리들 주위에서는 많이 많이 벌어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세상에 내보내시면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 신을 벗으라. 그냥 그런 위협적인 바로 앞에서도 또 원망하는 백성들 앞에서도 초연하게 다 내려놔야 초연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우리가 오늘 내려가서 사는 이 세상을 이기고 그 세상을 오히려 하나님 앞에 끌어내는 그런 사명자가 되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이게 묵상하고 조용한 시간을 가질 때 하나님 앞에 내가 내려놓지 못한 게 어떤 건가? 발에 신을 아직도 신고 있나? 신을 신는다는 건 이제 밖에 나가서 뭐 신을 신으면 오물이 묻고 지저분하고 이렇잖아요. 이런 신을, 그런 더러운 신을 신은 상태로 거룩한 땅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을 벗으라는 거예요. 혹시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그런 세상에 그런 오염되어 있는 그런 아주 더러운 것들이 우리에게 묻어 있는 그런 것은 없나? 그런 신을 우리가 여기에 다 벗어놓고 그리고 주님만 바라보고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우리는 오늘 가정으로 돌아가야 되고 직장으로 돌아가야 되고 세상으로 돌아가야 되고, 사실은 이제부터가 시작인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그 사명, 그것을 잘 감당하는 여러분과 우리가 되도록 오늘 이제 마지막 남은 시간을 잘 마무리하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